자, 오늘 시작할 강의는 자, 이 시체를 발굴하다는 그런 의미의 단어입니다. 자, 그런 단어가 자, exhume입니다. 우리가 죽을 때는 자, 어떻습니까? 우리가 자, 죽게 되면 흙으로 만든 인간이라 제가 얘기를 해서 자, 흙 속으로 들어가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흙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inhume이고요. 그런 걸 설명하면서 고이 잠들고 편안히 쉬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죽을 때 고이 잠드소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그래가지고 이제 좀 누워 있었는데 다시 발굴을 한다니 참 이 죽어서도 편하지 않겠죠. 자, 어쨌든 간에 발굴하다가 왜 그럼 exhume이 됐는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나라 말에 발굴하다는 제가 얘기했듯이 꺼내는 겁니다. 뭐를 꺼내요? 밖으로, 흙 밖으로. 뭘 꺼내죠? 시체를. 그러면 exhume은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? 자, exhume을 보니까 자, exhume이 말 그대로 자, ex, 이 밖이라는 뜻입니다. 자, hume은 그제 얘기했듯이 humus, 자, 흙을 뜻하는 뿌리말이다. 흙 밖으로 꺼내니 자, exhume이 됐습니다. 이건 발음을 좀 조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발음이 자, 자, exhume이 아니고요. exhume 이렇게 됩니다. 여러분, 저 ex 그 다음에 it 해서 exit, 이 출구라는 그런 단어 아시죠? 우리가 exit 이렇게 발음 하지 않습니까? 하지 않죠? 자, 이 x는 x라고 발음하는 경우도 있고 x라고 발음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그라고 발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여기서는 마지막에 exhume 이래 됩니다. 그, 자, 그 한번 단어 설명한 걸 보게 되면 자, 취하는 거죠. 뭘 취합니까? 죽은 사람의 몸을. 자, 몸을 어떻게 취합니까? 자, 밖으로. 어디 밖으로? 흙 밖으로. 근데 그 흙은 자, 거기에 뭐가 그 죽은 사람의 시체가 자, 어떻게 돼 있죠? 묻혀져 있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. 그러면 자, 우리가 왜 고이 쉬고 계신 이런 분을 자, 우리가 발굴을 할까요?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, 검시를 하기 위해서. 이 검시라는 것은 이 죽은 사람을 왜 죽었는지 다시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그 검시를 하는 거, 부검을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시체를 부검하는 거니까 이제 검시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하기 위해서 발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주로 수사 목적상 그런 경우가 있겠죠. 한번 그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.
자, 예문을 보게 되니까 자, 여기 뭐라 적혀 있습니까? 자, 만약 자, 하나의 이 개인이, individual이라는 단어가 개인이라는 뜻인데요. 추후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죽는다면 어떻게 죽어요? 자, 여기 보니까 의심스러운 상황 하에서, 이 suspicious가 혹시 모르면 요거에 대해서 부가 설명을 하겠습니다. 자, 합법적인 자, investigating agency 하면 수사 당국입니다. 수사 당국이 어떻게 할 수 있죠? 발굴할 수 있습니다. 뭘 발굴하느냐? 죽은 사람의 시체를 왜 발굴하죠? determined, 이 결정하기 위해서, 즉 알아보기 위해서, 확정짓기 위해서 뭘, 자, 원인을, 뭐의 원인? 그 죽음의 원인을. 자, 이해되셨죠?